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 강남구민이 함께한 특별한 하루. 지난 십팔 일 개포동 수도공업고등학교에서 제십삼 회 강남구민화합축제가 열렸습니다. 경기 시작 전 스물두 개 동 선수단이 개성 넘치는 입장 퍼포먼스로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.
이 대회가 우리 강남구의 주민들의 소통과 화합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이런 준비를 하였고, 주민들이 가까이에서 또 흥겹게 이런 축제를 참여하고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번 축제는 구민 누구나 함께 즐길 수 있는 단체 줄넘기, 오재미 농구, 풍선 높이 쌓기, OX 퀴즈, 대형 바통 릴레이 달리기 등 다섯 개 종목으로 진행됐습니다. 또 인기 가수 강혜연, 홍자, 박서진의 축하 공연이 더해져 현장의 열기가 한층 뜨거워졌답니다. 모두가 땀 흘리며 즐긴 결과 종합 우승은 개포 사동! 주민들이 함께 어우러져 이웃 간 정을 나누고 지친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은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